있습니다.
칼이 들려야 되는데 안 들렸어요.
<laughs> 예.
어, 그러니까 김진호 선수가 여러, 아주 잘한 거죠.
그렇습니다.
손이 아, 맞으면 주장전입니다.
이제 주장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예.
박인범과 박건서 선수의 대결.
지금 두 선수가 다 대표 훈련을 좀 하고 있는 선수들이라 아마 누구나 더 잘 알 수 있을 텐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떤 선수가 유리할지.
지금 예, 승패도 똑같고요. 일 대 일로 똑같고요.
예.
본수까지 똑같기 때문에 지금 주장전에 모든 것이 다 걸려 있습니다.
예. 아마도 뭐 여기서 오 분 지나서 또 대표전을 갈 수도 있을 정도 상황인데, 예, 아마 어떤 오 분 안에 경기를 끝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박인범과 박건서.
예.
역시 상황이 상황이다만큼 한 판의 의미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 선수들이 조금 위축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제 그 본인의 한 판 이기고 지는 거가 뭐 그 시도 팀의 어떤 승패가 우승과 준우승은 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중압감을 가지고 있는 전국체전인데 어쨌든 두 선수가 담력이 좋아서 아, 좋습니다. 자세도 좋고요. 아유, 머리를 치고 바닥 허리 치려고 했는데
조 들어갑니다. 코등이 싸움.
음.
대치 상태의 두 선수.
아, 아주 좋습니다. 자세도 좋고요.
예, 양 팀의 주장답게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아, 예.
자, 손목까지.
태격머리 좀 득점은 안 됐습니다.
예. 예. 손목. 제대로 맞지 않았고요.
손목이 아까 저 박인범 선수가 계속 손목 시도를 좀 많이 하는데 예선전부터 거리가 좀 멀어요 지금.
네.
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일족 일도를 잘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일족일도라는 것은 이제 일보를 들어가면 공격을 할 수 있고 일보를 빠지면 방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 그 거리를 본인들이 잘 맞춰줘야 돼요.
예. 네.
뭐, 예.
그렇죠.
지금도
자, 거리를 체감하기 시작하면서 머리!
아, 머리! 아, 머리 걸렸습니다.
머리에 걸렸어요. 머리에 걸렸습니다.
예, 박건서 선수 머리치기 정말 경기도 머리치기 다 걸렸습니다. 예.
박건서 선수가 한 판을 먼저 따내고 있습니다.
아, 야, 지금 보입니다.
보시죠.
야, 머리 정확하게 걸렸어요. 아주. 예. 아, 막으려고 했지만 머리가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네.
예. 돌아가!
저 그리고 손목을 한번 노려봤습니다.
예, 손목도 위험했습니다, 지금.
자, 이제 박건서가 한 판만 더 이기면 경기는 이대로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박인범 선수가 이제 계속 몰아갈 텐데요.
예.
어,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남은 시간 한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이 분 이 초면 뭐 충분하고 남은 시간이에요, 지금.
그렇죠.
예.
두 선수가 전부 다 시간에 관계없이 또 공격적인 선수들이라 어떤 뭐 좋은 경기가 펼쳐질 것 같아요. 지금 뭐, 어, 뭐 버팅기려고 하지 않고 시간을 연장하려고 하지 않고요.
네.
어, 경기를 정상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 이 분.
아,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박건서 경기도 대표 선수가 지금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에, 서울팀 선수가 지금 중지를 했어요.
예.
어, 아마, 어, 주심이 그냥 넘어가네요. 예. 상황에 따라서 반칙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자, 들어갑니다.
자, 손목머리 안 맞으면 즉시 또 태격머리라든지 이걸로 연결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득점이 안 됩니다.
예. 상대를 밀어내면서.
아, 어, 머리가 정확하진 않았지만 아주 좋았습니다.
네.
아이고, 멀어요.
오우.
머리치기 뭐, 예.
역시 그 한 발이 좀 모자라네요.
예, 그 일적일도 거리를 지금 빨리 누군가 빨리 만들고 거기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원거리에서 공격하니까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예.
사실 뭐 그 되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건데.
<laughs> 아무래도 또 이런 대회가 주는 중압감이 있다 보니까 발걸음이 좀 무거운 것 같습니다.
<laughs> 일찍, 음. 예, 이제 지금 사실 결승까지 오느라고 고생도 많이 했거든요. 이제 체력 소모도 많습니다, 지금.
예. 그렇죠.
음. 아, 손목. 자, 시간이 이제 일 분밖에 안 남았다고 좀, 어, 공격을 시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은 딱 일 분입니다. 서울에게 주어진 기회는 딱 일 분.
어, 태격머리, 어.
자, 계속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반격으로 받아치고 있습니다.
예.
박인범과 박건서.
예.
자, 경기도가 이제 승리를 확정짓기까지 사십 초 남았습니다.
아, 아이고, 예, 저 찌름 저렇게 해서는 안 되고 몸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삼십 초.
예. 박건서 선수 바쁠 게 없어요, 지금.
네.
예. 자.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박인범 선수에게 이십 초가 남았어요.
아, 십칠 초 지금.
십오 초.
음.
자, 서서히 이제 경기도의 응원단들은 승리를 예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경기도 응원단의 함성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칠 초.
남은 시간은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마, 마지막 공격입니다. 마지막 공격이에요. 아, 아쉽습니다. 아시, 아, 예.
이렇게 경기 종료.
경기도, 경기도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결국 경기도의 용인대학교 팀이 제구십팔 회 전국체육대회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예. 예, 박건서 선수 마지막 머리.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예, 서울팀 약간 아쉽습니다. 마지막 주장전에서.